네, 제가 지금 소개시켜 드릴 그 embedded 장비는요, RTOS EVM 보드에 AD 컨버터로 할 수 있도록 아날로그 출력을 UV 센서에 인터페이스 시키고요. 그 결과값을 미리와트 per 평방센티미터로 디스플레이 하도록 나타내게 하도록 프로그래밍 했습니다. 5V로 동작하고요. AD로 출력되게 됩니다. 그리고 MCU에서는 AD로 입력을 받고 선형 방정식으로 처리하게끔 한 건데요. 가상적으로 해보겠습니다. 지금 0.05네요. 굉장히 적은 값으로 당연히 나오겠죠. 지금은 약 밤인데요. 인위적으로 햇빛에 UV를 쐬어 보겠습니다. 이거는 매니큐어 할 때 쓰거나 저는 지금 회사에서 쓰는 bonding 할 때 쓰는 UV bonding 할 때 쓰는 그 광선인데요. 쐬어 보겠습니다. 0.06이죠. 네, 이렇게 밝게 빛이 나오는데 이 window에다 갖다 대볼게요. 네, 멀리 대보겠습니다. 그러면 디스플레이 되는 시간은 약 5초인데요. 0.052로 올라갔네요. 좀 더 올려보겠습니다. 가까이 가면 올라가겠죠. 0.9. 네, 1.7로 올라갔네요. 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. window를 가까이 가면은 당연히 올라가겠죠. 4.17 mW per 평방센티미터 됩니다. 네, 이렇게 디스플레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끄겠습니다. 끄면 다시 없는 상태로 떨어지겠네요. 0.06 ms 밀리와트로 됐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Embedded를 데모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